라고 하면 나를 고소하십시오. 내가 그 사람하고 같이 가면 돼. 사우나는 관저에 있는 사우나가 아닙니다. 용산 대통령 집무실. 그 인테리어를 리모델링을 할 때 특별한 부탁을 받았대, 업자가.
네.
업자가 믿을 수 없는 특별한 부탁.
특별한 부탁?
그래서 뭘 지었느냐? 자, 5층 대통령 집무실에 가면 책상 놓여있고 막 윤석열이 일하는 척 시늉하는 그 컴퓨터 있고 막 이런 엄청 넓은 책상 있잖아요.
벅스 모 스타 보시기.
뭐 이거 있고, 뭐 이런 거 있고.
자, 네.
자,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자, 대통령 집무실 5층 집무실 딱 들어가서 뒤로 가서 벽에 있는
네. 네.
벽?
<laughs> 버튼을 누르면 비밀의 문이 벽이 열립니다. 그리고 그 비밀 공간, 밀실이죠, 밀실.
네.
그 밀실 안에 들어가면 침대가 있습니다.
네.
퀸 사이즈의 매우 큰 침대가 하나 있고 그 침대 옆에 조금 더 들어가면 최신식 히노키 사우나 시설이 대통령 집무실의 비밀 방에 침대와 사우나를 갖춘 비밀 방이 만들어졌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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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라고 하면 나를 고소하십시오. 내가 그 사람하고 같이 가면 돼. 나는 장담할 수 있어. 100% 내가 이깁니다.